네, 제가 오늘 드라이버 멀리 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꿈꿔오는 그런 거죠.
네.
드라이버 멀리 쳐서 네, 아이언 세컨 샷 또는 뭐 드라이버 뭐 잘 쳐놓고 우드로 two on 시키는 파파이브에서요. 뭐 그런 것들을 현실적으로 만들 수 있는 드라이버 멀리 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드라이버를 멀리 치기 위해서는 이제 두 가지가 중요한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클럽을 휘둘러주는 속도, 스피드입니다.
음.
스피드가 빨라야지 거리가 많이 나갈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공을 정확하게 맞추는 정확한 임팩트.
음.
정확하게 공에다가 힘 전달을 해줘야 거리를 많이 보낼 수 있습니다. 자, 그 두 가지가 잘 되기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이 이 구심력인데요. 이 구심력은 뭐냐면 몸이 중심을 다 버티면서 중간에서 딱 힘을 만들어내는 것을 구심력이라고 합니다.
네.
어, 제가 오늘 이 내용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뭔지 먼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저희가 스윙을 할 때 클럽을 잡고서 오른쪽으로 클럽을 들었다가 왼쪽으로 이제 클럽을 휘두르면서 공을 칩니다.
네.
그렇죠.
근데 거리를 멀리 보내고 싶은 마음이 그 욕심이 크게 되면은 사실은 몸은 중간에서 딱 버티고 있는 상태에서 클럽을 쫙 휘둘러 줘야 또 거리도 많이 보낼 수 있는데, 거리를 많이 보내고 싶으니까 몸 전체가 다 왼쪽으로 힘이 써지면서
어.
음.
스윙을 하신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이 구심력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네.
이 구심력은 정확하게 어떤 거냐면 이 긴 끈에다가 돌멩이를 달고서 이 손을 이렇게 돌린다고 여러분들께서 상상을 해보실게요.
네.
자, 이렇게 원을 그리고 있을 때 이 돌멩이가 바깥으로 계속 나가려고 하는 힘이 있어야지 이 원심력이 강해질 수 있는 건데, 그때 이 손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돌멩이가 계속 바깥으로 나갈 수 있도록 손이 돌멩이 나가는 방향으로 같이 힘을 쓰는 것이 아니고요. 이 돌멩이가 더 나가기 위해서는 나가지 못하게 중심을 더 잘 지켜주면서 이렇게 가운데서 돌려주는 것이 그 구심력이고, 이 그 구심력이 이 몸에서 해야 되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럼 원을 그릴 때 손에서 가운데를 지키려고 이렇게 힘을 주는 것처럼 이 클럽 헤드는 돌멩이가 되는 것이고요. 이 몸이 그 손의 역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스윙을 할 때 몸이 공을 치기 위해서 같이 나가면은 거리가 많이 나갈 수가 없고 원심력도 강할 수가 없습니다. 몸이 가운데서 버텨주려고 하는 이 구심력이 있어야지 여러분들께서 멀리 치실 수 있는 거고, 그렇게 버티기 위해서는요, 오른쪽에다가 무게중심을 주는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음.
음.
자, 백스윙에 올라가서 공을 칠 때 이렇게 왼쪽으로 몸이 나가는 것이 아니고 몸이 오른쪽에 두는 것이 여러분들께서 멀리 치실 수 있는 거예요.
네. 음.
오.
제가 한번 두 가지 스윙을 보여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몸이 같이 나가면서 공을 쳐보도록 할 거고요.
네. 어.
두 번째는 몸을 버티면서 오른쪽에다 체중을
네.
음.
두고서 공을 쳐볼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차이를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첫
무게중심을 오른쪽에 두는 거죠?
네.
맞아요. 첫 번째는 몸이 같이 나가면서 공을 쳐보겠습니다.
자, 프로 뭔가, 어, 중심을 확실하게 이동시켜준 느낌이 있어요.
앞으로 나간 느낌이었어요. 네.
네. 자, 많은 분들께서 지금 같은 샷을 많이 하세요.
네.
공을 치기 위해서 내 가지고 있는 힘을 다 왼쪽 방향으로 나가는,
네.
어.
네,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계시고, 자, 이번에는 제가 아예 오른발도 뛰지 않을게요.
네.
음.
어.
와.
오.
아, 뭔가 확실히 파워가 좀 느껴지네요.
맞습니다.
거리가 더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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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훨씬.
오른발을
오, 그렇네요.
<gasps>
전혀 뛰지 않고 제가 지금 공을 쳤어요.
네.
지금 보신 것처럼 많은 분들께서 오른발을 뛰면은 오히려 거리가 더 나가고 오른발을 뛰지 않으면 거리가 덜 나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음. 아.
어.
그렇지 않습니다.
아.
스피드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오른발이 오랫동안 붙어서 버티는 힘이 구심력이 있어야지 클럽 헤드는 더 강한 원심력을 만들면서
네.
네.
멀리 공을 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께서 경험을 해보셨을 수도 있는데, 아이, 오른발을 안 뛰니까 거리가 더 나가네, 또는 아, 오른발을 뛰나 안 뛰나 거리가 비슷하네, 이런 경험을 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 구심력 때문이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해주시면 너무
네. 음.
음.
좀 약간 느낌이 왜 축구 선수들이 그 강력한 슈팅을 때릴 때
좋을 것 같아요.
네.
있잖아요. 좀 약간 중심이 뒤로 이렇게 가 있는 듯한 느낌이 있거든요.
어, 맞아요.
앞으로 가면서 이렇게 발로 차진 않는데 약간 그런 느낌을 상당히 좀 받았어요.
그죠, 그죠.
맞습니다.
네.
오.
굉장히 비슷한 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야구하는 타자들 보면은
네네네.
네.
네, 공을 칠 때 나가면서 치지 않죠.
그렇죠, 그렇죠.
네, 뒤에서 빵 때려주잖아요.
어, 그죠.
그런 것과 같은 원리.
장타자들은 그렇거든요.
그죠.
그것 또한 구심력 때문에 그렇게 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자, 그리고 이제 구심력을 잘 지켜주게 됐는데 거기서 한 가지 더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것이 있어요.
네.
그게 뭐냐면 왼팔이 접어지는 타이밍이에요.
왼팔이 접어진다.
팔이 접어지는 타이밍.
맞아요. 이 왼팔을 팔로스루 때 왼팔을 이렇게 쭉쭉 뻗어주려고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보통 그렇죠.
네, 왜냐면은 프로들 스윙을 보면은 다 이렇게 쫙 팔로스루 때 왼팔이 펴지거든요.
네.
그래서 너무나도 이것이 지켜지면 무조건 거리가 많이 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어떻게 보면 그걸 좀, 좀 잘못 오해하고 계신 분들이 또 계세요.
음.
음.
자, 뭐냐면 왼팔이 쭉 펴지는 이유는 뭐냐면 몸이 뒤쪽에서 버티는 힘이 있고 그로 인해서 클럽 헤드가 나가려고 하는 힘 때문에 얘는 그 돌멩이의 줄일 뿐인 거예요. 네,
어.
아.
클럽 헤드가 돌멩이고 몸이 손이었다면 줄일 뿐인 거예요. 이 왼팔이 펴지는 것은.
네.
네.
그런, 그래서 왼팔이 펴지는 것인데 어, 그렇게 이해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왼팔을 너무 피고 싶다라는 그 욕심 때문에 힘을 줘서 왼팔을 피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몸이 우측으로 버티는 힘보다는 팔에 더 힘이 들어가서 몸이 다시 앞쪽으로 밀리는 경우도 있고,
음.
오.
스윙을 했을 때는 이 원을 그리면서 스윙을 하는 것인데 이 스윙이 막힘이 없어야 돼요.
네. 음.
흐름에 끊김이 없어야 계속 가속도가 붙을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야지 여기서 빠른 속도로 스윙을 할 수가 있는 건데 왼팔을 피려고 하다 보니까 계속 힘이 들어가서 계속 펴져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원을 그리는 것이 아니고 이 스윙의 궤도의 이탈이 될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스윙을 했을 때 처음 팔로스루 때는 왼팔이 쭉 펴져 있는 것은 맞지만 그 다음 팔로스루에서 피니쉬로 넘어갈 때는 왼팔이 접어지셔야 돼요. 그래서 언제 접어지는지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데 그게 언제냐면 스윙을 했을 때 샤프트와 팔이 일직선이 되는 구간이 있어요.
음.
여기까지는 클럽, 클럽을 휘둘렀을 때 가장 빠른 순간이기 때문에 원심력에 의해서 팔이 펴지는 거고
네.
네.
그 다음에는 바로 왼팔을 접어준다 생각을 하셔도 괜찮아요.
어.
음. 그래서 혹여라도 여기서 왼팔을 빨리 접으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치킨 동작이 나와서 팔이 벌어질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무게중심이 왼쪽으로 가 있는 상태에서 여기서 팔을 접으려고 하게 되면요, 이게 벌어질 수도 있어요.
네.
그 이유는 뭐냐면 채를 던지려고 하면은 몸이 이렇게 앞으로 딸려 나갈 수가
음.
음.
있거든요. 무게중심이 다 왼쪽에 있어서. 그래서 그거를 안 나가려고 이렇게 잡으면서 이렇게 잡아당기면서 이제 팔을 접는 분들이 계신데 팔로스루 때 오른팔에, 오른 다리에 체중이 있고 이 상태에서 왼팔을 접어주려고 하게 되면은 네, 치킨윙에 반대되는 동작으로 여러분들께서 네, 팔이 벌어지지 않고 팔로스루가 나올 수 있으니까 안심하시고 왼팔을 과감하게 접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한번 공을 쳐서 보여드릴게요.
네.
어.
자, 무게중심 오른쪽에 두고 계속 오른쪽에 둔다 생각을 하고 왼팔 과감하게 접어보겠습니다.
와, good shot.
와, good shot. 오, 아주
와,
오른쪽에 체중을
시원하네요.
엄청나네요.
두고 왼팔을 과감하게 접어봤어요.
<gasps>
네. 삼백 야드가 넘습니다.
와, 삼백십 야드 정도?
삼백십 야드 정도.
맞습니다.
와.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 구심력을 만들어주는 것을 기억을 해주시고, 그리고 왼팔이 접어지는 타이밍을 기억해서 이 구심력에서 만들어지는 힘이 중간에 막히지 않게 쫙 원심력으로 다 스윙을 끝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연습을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어, 정말 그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 어떤 레슨의 주제도 주제지만 어, 실제로 늘어난 비거리를 <laughs> 보니까 굉장히 저 박형준 프로 이렇게 멀리 치는 거 못 봤거든요.
음. 네. 눈으로 보니까 믿을만해요.
네, 근데 좀 아쉬운 게 사실은 그, 아, 지금 야드였거든요. 네, 이백구십 미터를 뭐, 아, 충분히 맘만 먹으면 보낼 수 있다라고 뭐 호언장담을 하셨는데 사실 좀, 좀 아쉽네요.
네. 음.
시청자분들께서 좀 아쉬울 수가 있거든요. 사실 조금. 예, 어떻게 좀 잠깐만 웃지 마시고요, 지금.
네네네. 아, 좀 살짝 저도 지금 이게 자존심이 걸린 문제여서
네.
네.
네, 네, 네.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면 제가 뭐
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네네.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네, 한번
제가.
아니, 사실 저희가 그 녹화 방송이면은 저희가 편집을 통해서 뭐 어떻게 좀 이백구십 미터를 어떻게 좀 이렇게 짜맞출 수 있는데, 자, 여러분들 Live입니다.
만들어. 음. 네.
저희 라이브레슨 골프 스토리 생방으로 <laughs> 진행되기 때문에 우리 박형준 프로의 또 지인분들 많이 볼 수, 보고 계실 수 있어요.
네.
회원분들이나.
음.
근데 혹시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는 게 뭐냐면 지금 제가 보낸 거리가 절대 짧은 거리는
자, 이백구십 미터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엄청난
아니에요.
아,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거리죠. 네, 엄청난 거리입니다.
엄청난 비거리죠. 예.
근데 저는 근데 이 한번 마지막 샷 한 번 더 보여드릴 텐데 제가 <laughs> 아니, 아니 잠, 잠시만, 제가 이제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제가 이제 멀리 치려고 하면 저의 그 저만의 방법이 있어요.
좀 말이 많아요, 지금. 예. 저기, 예.
저는 원래 멀리 치려고 하면 아예 오른발을 안 띄고 칩니다.
음.
근데
오, 예.
오.
제가 조금 이제 너무 좀, 좀 너무 예, 인간적인 인간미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살짝 오른발을 제가 띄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좀 그랬는데 제가 제대로 다시 한 번 더 제가 여러분들 놀랄 수 있게 해드릴게요.
네. 자, 어,
네.
어.
마음만 먹으면 이백구십 미터를 칠 수 있다. 박형준 프로의 한 번뿐인 기회입니다.
네.
지켜보겠습니다.
긴장되는데
네.
<laughs>
<laughs> 쳐볼게요.
와, good shot.
샷.
자, 야드기 때문에 한 삼백이십 야드 정도는 나가줘야 되는데요.
과연?
삼백십 야드, 예, 알겠습니다.
아, 이게 지금 제 공이 아니에요. 이게.
네.
아.
자, 시간 관계상 여기서 박형준 프로의 레슨은 네, 여기서 마치도록
아, 시간 관계상.
<laughs> 어.
하겠습니다.
네.
결국 이백구십 미터 치는 모습은 보여주지 못했지만 네, 하지만 엄청난 비거리를 보여주셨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있겠죠. <laughs> 맞아요. 네.